마을은 여러 사람이 모여 살아가는 삶의 터전이죠. 그래서 마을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웃의 정이 담긴 따스한 이야기, 삶의 소소한 이야기, 또 숨겨진 마을의 역사 등 보석처럼 소중한 이야기가 마을에는 가득합니다. 구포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마을 방송이 생겼는데요. 구포 반딧불 방송입니다. 구포 지역에 숨어있는 이야기와 생생한 동네 이야기를 전하는 방송을 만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주인공들, 구포 반딧불 방송을 만들고 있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구포 반딧불 방송은 얼마 전 마을방송교육 구포 크리에이터 학교를 수료한 분들이 만들어갈 방송인데요. 구포 반딧불 방송, 무척 정감 있는 이름인 것 같은데요. 이름에 담긴 의미를 들어봤습니다. 안미정 씨의 이야기입니다.
네, 반딧불이 예전엔 선비들이 반딧불 불빛으로 책을 읽기도 했다고 하죠. 저희 구포 반딧불 방송도 지역에서 반딧불처럼 지역을 밝히는 역할을 하고 싶다는 의미로 지어졌습니다.
구포 반딧불 방송은 지역 주민들이 마을 방송 교육을 받고 시작하게 된 방송인데요. 교육 과정을 거치면서 미디어의 재미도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다 보니 어려움도 있었다는데요. 김은영 씨와 안미정 씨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영상 콘텐츠와 라디오 제작을 배우는 과정으로 진행됐는데요. 교육을 통해 구포 지역의 흥미로운 장소와 이야기를 영상과 오디오로 기록해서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저도 처음이다 보니 빨리 습득이 안 되어서 힘들었어요. 그래도 궁금했던 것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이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앞으로 구포 반딧불이 채워나갈 방송들이 기대가 되는데요. 교육 후 벌써 첫 방송도 만드셨다고 합니다. 잠깐 들어보실까요?
저는 구포 청가물 도매시장 안에서 대구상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가물 가게 대구상회를 운영한 지 벌써 40년이 되어갑니다. 구포 청가물 시장은 1970년부터 이어져 50여 년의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방송이라 느껴지지 않을 만큼 멋진 방송을 만드신 것 같은데요. 소소한 생활 속 이야기를 담은 방송이라 더욱 마음에 와닿는 느낌입니다. 만드신 방송 소개도 잠깐 들어볼까요? 한귀임, 안미정 씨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구포시장에서 오랫동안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벌써 40년이 됐네요. 구포시장의 이야기는 며칠 밤을 새워도 다 못할 만큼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이번 방송에서 구포시장과 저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저도 한김님이랑 함께 방송을 만들었는데요. 구포시장은 저도 자주 다니는 곳인데도 구포시장에서 오래 가게를 운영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더 정감이 가더라고요. 방송 후 구포시장을 가니까 왠지 더 친숙하게 여겨졌어요. 방송을 듣고 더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지역의 작은 미디어의 역할을 해나갈 구포 반딧불 방송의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 안미정 씨와 유복술, 김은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교육 후에 마을 방송을 위한 정기 모임을 갖고 있어요. 지난 회의 때 모여서 의견을 모아보니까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알리는 게 좋겠다는 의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구포 지역을 중심으로 잘 알려지지 않는, 그래서 알리고 싶은 일들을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꾸려나갈 생각입니다. 지역에 오래 사신 분들이 계셔서 어디에서도 들어보시지 못한 이야기들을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도 처음이니만큼 구포 역사를 돌아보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 첫 방송 주제는 지금 없어진 구포 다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을 방송의 특징이라고도 생각하는 부분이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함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래서 모두가 함께 만드는 방송을 기획했습니다. 인터넷에도 나오지 않는 구포 지역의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를 담을 계획입니다.
구포 반딧불 방송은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 방송입니다. 마을 공동체의 역할이 더욱 중요한 요즘이라 더욱 큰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구포 반딧불 방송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김은영, 안미정 씨의 이야기입니다.
네, 지금은 라디오 방송만을 만들지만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된 다양한 행사도 하고 싶습니다. 지금 구포 이음 유튜브에도 우리가 찾은 지역 이야기를 담는 코너도 기획하고 있고요. 우리 지역을 알리는 활동을 함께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만큼 많은 분들과 함께하려고 합니다.
사실 구포는 최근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구포역 앞에 설치된 미디어월은 주민들이 제작한 영상을 상영하기도 하면서 지역 행사 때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들을 이용해 앞으로 많은 주민들과 함께하는 오픈 라디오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은 시작 단계이지만 앞으로 많은 의견들을 내서 다양한 활동을 재미있게 해 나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구포 반딧불 방송은 주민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네, 오늘 지역 주민들이 모여 만든 마을 방송 구포 반딧불 방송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구포 지역의 보물처럼 숨겨진 이야기와 소소한 이야기들이 주민들의 소박한 목소리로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구포 반딧불 마을 방송의 시작과 앞으로의 왕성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리포트는 시청자 미디어재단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수연이었습니다.